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은 어, 역설입니다. 예, 삼십 절과 삼십일 절을 주로 주목해서 한번 봐보셨으면 좋겠는데요. 여기 이렇게 되어 있죠. 의를 따르지 않았던 이방인들이 의에 이르렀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그런데 반대로 어, 율법, 율법이라고 얘기하는 건 의의 법이죠. 어, 그런데 율법을 따랐던 유대인들은 오히려 율법, 즉 의에 이르지 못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걸 좀 풀어서 이야기하자면 다른 말로 이런 얘기예요. 의와 전혀 상관없어 보였던 그들이 누구냐? 바로 이방인들입니다. 근데 의와 전혀 상관없어 보였던 그 이방인들이 오히려 의에 이르렀고, 또 의 그 자체요, 그 의로움의 장본인 같았던 그 율법을 소유했기 때문에 그랬던 그들 유대인들은 오히려 의에 이르지 못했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인 겁니다. 자, 왜 그랬을까요? 어, 어떻게 그럴 수 있는가? 이거 뒤집혔지 않습니까? 예, 의를 어, 이미 다 소유한 것처럼 보였던 이들은 오히려 의에 이르지 못했고, 의와 전혀 상관없어 보였던 이들이 오히려 의에 이르렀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게 뭔가 좀 뒤집혀 보이는 거죠, 우리가 볼 때는요. 근데 오늘 사도 바울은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그 이유가 정확히 뭔지를 이야기해주고 있는데, 어, 믿음이 그 답이라고 하는 겁니다. 믿음, 믿음이 답이다. 먼저 유대인들 같은 경우에 그들은 어, 그 율법을 따르는 행위로서 의에 이르려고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어, 그 율법을 따르는 그 율법의 실천, 그것으로 의에 이르려고 했는데, 자, 이방인들은 어땠는가? 이방인들은 어, 그들에게 율법을 따르는 행위, 그런 실천은 없었죠. 어, 하지만 그들에게는 뭐가 있었냐면 믿음이 있었다고 하는 겁니다. 믿음. 자기들을 구원해 주실 예수님, 어, 죄인의 임에 분명하죠. 어, 그렇지만 그런 죄인임에 불과한 자기들을 어, 구원해 주셔서 의롭게 어, 해주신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그들에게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그들을 오히려 의롭게 여겨주셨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인 겁니다. 어, 그래서 어, 왜 이렇게 뒤집혔는가? 왜 의를 소유한 것 같았던 그 율법의 행실, 어, 그 율법을 철저하게 지켰던 유대인들의 행실은 누가 봐도 의로워 보였겠죠. 그런데 그들이 오히려 의롭지 않았고, 그런 율법의 행실, 그게 없었죠. 그러니까 어, 오히려 의롭지 않아 보였던 이 이방인들, 그들은 어, 의로워졌는데 그것은 온전히 믿음 때문이다. 자기들을 죄로부터 구원해 주신 예수님을 믿는 믿음, 그 믿음이 그들을 의롭게 했다, 이거잖아요. 그래서 어, 이런 모든 우리가 생각할 때 하나의 역설, 이 뒤집힘은 그 이유가 믿음이었다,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건데, 이러면 이 이야기는 사실 어, 생각해 보면 할수록, 따지고 보면 너무나도 맞는 이야기다. 이게 뒤집힌 게 아니다. 이게 너무나도 정상이다.
왜냐하면 우리를 의롭게 하는 힘이 우리의 믿음에 있다, 행위에 있지 않다, 이거요. 자, 어떤 식으로 우리가 생각해 보면은 이게 너무나도 마땅한 이야기가 되느냐면은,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의라고 하는 것은 늘 말하듯이 어떤 어, 단순한 차원에서의 어떤 윤리나 도덕 그 이상이라는 거죠. 하나님과의 관계인 겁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그러니까 하나님 그 거룩하심에 합당하도록 우리도 어, 이제 그 하나님을 닮아 거룩에 이르라라고 하는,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얘기하는 겁니다. 의로움이라고 하는 거, 거룩함이라고 하는 건 하나님의 관계를 얘기하는 건데, 자, 그런데 하나님과 우리와의 격차, 존재의 격차가 어떤지를 생각해 보시자는 거예요. 이걸 높이의 개념으로 이야기하자면은, 자, 우리에 비하면 하나님은 저 하늘, 하늘 위에 하늘에 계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죠. 그에 비해서 우리는 여기 땅에 있는 존재인 겁니다. 예. 그러니까 하나님과 우리와의 격차는 어, 땅과 하늘의 격차요, 땅과 우주의 격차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어요. 성경은 오히려 그 격차를 더 크게 보죠. 어, 우리는 죄로 인해서 음부에 이를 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땅에서도 가장 낮은 곳, 그러니까 사람이 다다를 수 있는 그 높이의 개념에 있어서 가장 낮은 곳이 음부인데, 거기에 어, 처할 수밖에 없는 게 우리 인생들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하나님 어디 계시냐? 하나님 나라 저 하늘, 그 하늘 위에 하늘. 여러분, 사도 바울이 어, 하나님의 신비를 맛봤는데 어, 그때 맛보았던 그곳을 삼층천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세 번째 위에 있는 하늘. 근데 어, 사람이 하나님의 신비를 맛본 곳도 세 번째 하늘이면 하나님 도대체 어, 얼마만큼의 높이 있는 그 하늘에 계시는 분이시라는 이야기겠습니까? 그러니까 어, 그냥 하늘과 땅의 차이다 이야기하지만 사실 그 격차는 어마어마하죠. 하나님과 우리와의 높이의 격차, 존재로 따지보면요. 자, 그럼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만약 그 정도의 격차를 하나님과 우리가 가졌다고 한다면, 여러분 이 땅에 있는 우리가 어떻게 저 하늘 위에 계신 하나님과 만날 수 있을까? 그 하나님께 가서 닿을 수 있을까? 예. 왜냐하면 의라고 하는 개념은 관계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가 어떻게 의로워질 수 있을까, 수 있을까라고 하는 질문은 어, 기본적으로 하나님과의 만남을 전제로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사귐은 둘째치고 우리가 어떻게 하면 저 하늘에 저 하나님을 만날 수 있을까? 이 만남만 놓고 따져도 여러분, 우리가 올라가서 그 하늘 위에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까? 이 땅에는 우리들이 스스로 올라가서 저 하늘 위에 계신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겠냐고요. 우리요, 아무리 키 커봐야 이 미터 조금 더 되는 거, 그게 사람의 키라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가장 크다 할 수 있는 자도 이 미터, 삼 미터가 될까요? 그 사람이 뛰어도요 일 미터 이상을 뛰겠습니까? 점프해서 뛴다 할지라도요. 그래서 사람이 스스로 올라갈 수 있는 여러분 그만큼이라고 하는 것이 결코 절대로 어, 저 하늘 위에 있는 하나님께 가 닿을 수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가진 재주로 뭐 이것저것 기구를 만들고 뭐 그래서 저 하늘 위에 올라간다 치더라도 여러분 우리가 비행기를 타고 하늘에 올라가고 뭐 우주선을 만들어서 저 우주 끝까지 간다 할지라도 여러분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사실이 뭡니까? 우리가 아는 우주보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우주가 훨씬 더 광활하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아는 우주는 전체 우주에 비하면 점도 안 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여러분 스스로 뛰는 힘 말고 스스로 뭘 하는 어떤 힘을 다 가지고서 여러분 그걸로 우리가 하나님께 가 닿겠다. 여러분 그래 봐야 여러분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아무것도 없다고 하는 거죠. 절대로 우리가 무슨 능력을 발휘해봐야 우리가 하나님께 가서 닿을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게 우리들이다. 그 정도의 격차가 하나님과 우리의 격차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유일한 우리가 하나님과 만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뭐냐? 딱 하나밖에 없는 겁니다. 저 하늘 위에 계신 하나님이 우리 있는 이 땅에 내려와 주시는 것밖에 없는 거죠. 그거 아닙니까? 그거 말고는 방법이 하나도 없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못하니 하나님, 저 하늘 위에 계신 하나님이 우리는 있는 이 땅에 내려와 주시는 것, 그것밖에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길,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 그분과 더불어 사귐을 누릴 수 있는, 여러분 그럴 수 있는 방법이 하나도 그것밖에 없는데 여러분 성경은 이야기해주고 있죠. 뭐라고 얘기해주고 있습니까? 그래 주셨다는 겁니다. 그 하나님이 그래 주셨는데 저 하늘 위에 계시는 저 우주 끝, 우리가 알지 못하는 저 광활한 어딘가에 실로 거하시는 그분이 우리는 이 땅까지 내려와 주셨는데 그분이 누구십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 바로 그래 주신 하나님이시라 그렇게 이야기해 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성경은 얘기하는 거죠. 그런 그분을 믿는 믿음이 답이다. 예. 이미 하나님은 우리 있는 여기까지 내려와 주셨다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실제로 우리 곁에 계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니 그런 예수님을 믿을 때 그 예수님이 실제로 그러하시다는 것, 우리 곁에 내려와 주셔서 나 곁에서 지금 나와 함께하고 계시는 하나님이시다. 그 예수님이 실제로 이 시간도 살아계시다라고 하는 것, 그 예수님 안에서 내게 일어난 모든 일들을 내가 믿는 믿음, 여러분 그 믿음으로만 우리는 그분과의 관계가 가능한 겁니다. 다른 게 아무것도 없죠. 오직 내 곁에 내려와 주신 그 예수님을 믿는 믿음, 이거 믿음 외에는 여러분 이 엄청난 존재의 격차를 가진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도 없고 그분과 더불어 사귐을 누릴 수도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유일한 것은 믿음이다. 믿음.
그래서 의의 근거는 믿음밖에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다른 어떤 것으로 여러분 우리가 어, 의에 이를 수 없다. 그래서 오늘 성경이 얘기하고 있죠. 율법을 가졌지만 그 율법의 행위로 의로울 수 있는가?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예. 그들은 그로써 그 의에 이르지 못했다. 율법에 이르지 못했다. 오히려 율, 의에 이른 그들은 누구인가? 실제로 겉보기에는 하나 의로워 보이지 않았지만 뭘 소유한 사람들입니까? 믿음을 소유한 사람들이죠. 나는 죄인이죠. 나는 부족하죠. 나는 내 가진 모든 것으로 하나님께 가서 닿을 수 없는 존재들이죠. 하지만 내 곁에 나를 위하여 내려와 주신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그분 안에 있는 구원을 믿는 것이죠. 그 믿음 안에서 오늘 나는 의롭다고 인정을 받는 거예요. 거기서 그분과의 사귐이 비로소 시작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오늘 로마서 어, 본문의 말씀을 우리들에게 일러주고 있는 사실인데, 여러분 이것은 오늘 이 새벽에 기도하기 위해서 이 자리 찾아나온 우리 모두에게 적용되는, 우리 모두가 이 시간에는 꼭 붙들어야 될 아주 중요한 사실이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새벽에 왜 나오셨습니까? 이 새벽에 여러분 이 자리에 왜 나오셨습니까? 여러분 주님 만나기 위해서 나오신 거 아니에요? 그것 말고 뭐가 있습니까? 운동하러 나오신 거 아니죠? 예. 규칙적인 생활을 위해서 나를 단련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온 거 아니죠? 여러분 다른 거 아니에요. 우리가 새벽에 꼼꼼히 하루도 빠짐없이 열심히 나온다. 나 이 시간 한 번도 빠지지 않고 기도의 시간에 매일매일 나를 드렸다. 좋죠. 귀한 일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런 습관적인 행동이나 실천, 나의 어떤 의지를 가지고 하는 노력, 여러분 이것을 가지고 여러분 그거 귀하지만 여러분 그것이 그분과의 사귐의 본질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본질은 무엇이냐? 믿음입니다. 믿음. 왜 이 자리에 나옵니까? 나를 이미 찾아와 주신 주님을 믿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내가 기도하면 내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주님을 믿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나의 오늘 이 발걸음은 그냥 나의 어떠한 발걸음이 아니라 주님 안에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바라고 하는 것을 믿는 것이죠. 믿음입니다. 모든 하나님과의 관계의 기초는 믿음이다. 여러분 오늘 무엇에 기대어서 그분을 누리려 하십니까? 여러분의 열심입니까? 열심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믿음이 있을 때 중요합니다. 믿음을 어, 대체하는 그것이 내게 있어서 내 열심이라고 한다면 여러분 더 중요한 것은 믿음인 것을 꼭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오늘 이 아침에 어, 여러분 많은 열심을 내고 있지만 그 열심 가지고는 근처로 다 할 수가 없을 거예요. 뛰어봐야 거깁니다. 아, 여러분 오늘 기억할 때 하나님 앞에 그렇게 우리 고백하면 어떨까요? 하나님, 내가 무슨 열심을 내도 우리 스스로 가진 힘으로 하나님께 가서 닿을 수 없는 존재인 것을 인정합니다. 하나님, 저 맨날 맨날 이 자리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늘 저 이렇게 부족함 밖에 없는 그런 존재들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부족한 것, 하나님과 이 격차를 다 뛰어넘어서 내 곁에 오신 주님을 믿습니다. 내가 이 시간 기도할 때 내 기도하는 이 자리에 찾아와 주시고 나의 궁극적인 죄를 로부터 구원해 주셨을 뿐만 아니라 내 매일의 죄, 나의 영원한 사망을 해결해 주신 주님을 내가 믿습니다. 하나님과의 그 간극, 그 간극을 좁혀주신 주님의 은혜를 믿습니다. 휘장은 갈라졌고 지성소 안으로 이미 나를 불러주신 주님의 은혜를 내가 믿습니다. 그 믿음 가지고 오늘 이 아침 기도할 때 하나님의 내 기도 응답해 주옵소서. 은혜의 역사가 내게 들이치게 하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나라에 내가 가 있는 듯이 주님 내게 오셨으니 그 나라의 역사가 내 안에 충만케 하옵소서. 여러분 믿음으로 오늘 주님 앞으로 그렇게 기도하며 성큼성큼 한 걸음 한 걸음 그분께 달려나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